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Front를 볼게요. Body입니다. 그죠? 평면, Right 클릭, 작평면 반복합니다. 이 부분입니다. 가시선 끄겠습니다. Right, Top, 스케치, 가시선 끕니다. 돌출, 프로파일 선택, 새 solid 사이 선택합니다. 평면, 첫 번째 평면, 두 번째 선택합니다. 확인합니다. 드래그, 아래쪽 스케치, 가시선 켭니다. 여기서 참고를 해야 될 게 캐드 파일 볼까요? 어, 제가 캐드에서 왜 그려놨을까요? 그죠? 수평 보조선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많이 위에 있네요. 그죠? 끝점 클릭, 자, 스냅, 예, 옮기겠습니다. 줍니다. 확인해 보면 이 키가, 사이즈가 맞네. 그죠? 위치가 뭐 대략 있는 건 아닙니다. 자, 우선 회전 피처 작업하겠습니다. 작성 패널부터 회전 클릭, 클릭합니다. 회전이죠. 축 선택합니다. 확인합니다. 자, 이동해야 되겠죠. 자, 마지막 solid 두 개를 제외한 나머지는 아이고 기타 항목 숨깁니다. 본체 이동합니다. X값 제로, Y축 백오십 밀리미터만큼 이동합니다. 확인. 자, 스케치 클릭합니다. 스케치 편집 모드에서 거점 클릭, 아래점 클릭. 직사각형 프로파일 하나 그렸습니다. 스케치 마치겠습니다.
Right, 가시선 켜겠습니다. 자, 보면은 축이 있어요. 그죠? 작업 평면 생성하겠습니다. 하나 더 생성하겠습니다. 어디를 선택할까요? 예, 이렇게 생성하겠습니다. 작성 패널부터 돌출 취소하겠습니다. Right, 가시선 끄겠습니다. 작성 패널부터 돌출, 닫힌 프로파일 선택합니다. 사이, 첫 번째, 두 번째 선택합니다. 예, 확인하겠습니다. 결합하겠습니다. 이 두 개 solid입니다. 그죠? 예, 확인. 저장합니다. 작업 다 됐죠? 그래서 가시선 끕니다. 기타 작업 평면들 가시선 끕니다. 자, front, 잠깐만요. Front가 씨디알큐투비에스 삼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까? 제가 이 블록을 바로 편집을 해서 그래요. 더블 클릭해 볼까요? 블록, 자, 여기 있습니다. 그죠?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블록 편집 모드로 들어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제가 이 원 블록을 제가 손을 대버렸네요. 자, 블록 편집 마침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블록 다시 복사하겠습니다.
Front 더블 클릭 편집 모드입니다. 붙여 넣겠습니다. 복사하겠습니다. 기준점 정확하게 잡고 라이트 클릭 취소하겠습니다. 블록 폴더 축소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죠, 그죠? 첫 번째 거 블록, 기존에 있던 블록 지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다시 Front, 예, 편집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자, 이 블록 복사해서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Front, 스케치 편집, 스케치에서 라이트 클릭 붙여넣기 합니다. 그러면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죠? 라이트 클릭, 잠깐만요. 저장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부 오늘따라 에러, <clears throat> 에러가 많이 발생하네요. 피 이십오 번 이거 마지막 과정 작업하면서 조금 작업 파일이 날라갔습니다. 소실되었는데 아, 여러분들 알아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Fold right click 가시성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저장합니다. 자, Shift key hold press right click 본체 우선순위로 바꿉니다. 클릭. 환경 탭에서 관리 탭입니다. 참 부품 만들기 클릭해 봅니다. 확인. 경로가 이 경로가 아니죠. 취소합니다. 저장합니다.
저장 자주 자주 저장하시는 것 권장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특성상 작업 도중에 강제 종료되면 작업 중에 있는 파일 백 퍼센트 소실됩니다. 자, 이 조립품입니다. View 탭 새로 만들기 합니다. 자, 이렇게 보이네. 그죠? 자, 구성요소 클릭합니다. 조립 탭 위치 패널로부터 그립 스냅 클릭합니다. 원점 클릭합니다. 조립품 폴더 아래 있는 원점입니다. X축 레일을 따라 끌기. 자, 오른쪽 얼마 이동할까요? 삼백 정도 이동하겠습니다. 적용 및 고정하겠습니다. 저장합니다. 더블 클릭해서 편집 모드로 들어왔습니다. Solid 선택, 관리, 부품 만들기 확인합니다. 조립품, 경로, 이름 확인합니다. 확인합니다. 자, 배치됐죠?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업데이트, 저장합니다. 메뉴 영역으로 복귀합니다. 가이선 끄겠습니다. 놔둘까요? 우선 놔놓을게요. 그립 스냅으로 다시 X축으로 옮기겠습니다. 얼마죠? 네거티브 삼백입니다. 그죠? 좀 이상하네요. 여러분들도 느낍니까? 지금 왜 이렇게 배치되는지 모르겠네요. 그죠? 많이 차이 나죠? 대체 작성에서 구성요소 원점 배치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취소창 아래 구성요소 배치 및 고정.
컨트롤 Z 키 눌러서 실행 취소하겠습니다. 자, 다시 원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우선 저장하겠습니다. 폴더 아래에 따라하지 않습니다. 그냥 참조만 합니다. 자, 본체 이동하겠습니다. 이 구성 요소가 뭐 좀 이상한데요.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음, 지금 중심은 맞네요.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Solid, 다시 원위치로 하시고 안 하셨다면 그냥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금 메뉴 항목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이 파일 닫겠습니다. 저장하겠습니다. 이 구성 요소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죠. 이 레이아웃 보면은 지금 다 일치합니다. 그죠?